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엊그제 잠입자 별수 1회를 만들었다. 그런데 하다보니 이번에는 암흑의 별 수호자 1회를 만들었다.
폭력뿐이야.
수은이 없어서 스턴에 걸리면 매우 답답했다. 그럼에도 역시 싹쓸이였다. 쇼진애쉬 매우 극혐이었다. 우르곳이 나와야 육수호자의 4암별을 맞출 수 있었다. 그런데 이 녀석이 당최 보이지를 않았다. 와, 진짜 티모버섯 밟으면 뒤로 밀리는 거 너무나도 극혐이었다. 열이 받지 않을 수 없었다. 그리하여 티모 4마리를 넣어서 체스판을 버섯밭으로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다. 내 친구에게 롤 한판고 라는 카톡이 왔다. 지금은 녹화 중이며 나의 계획을 알려주자 그 답변은 당신은 악마입니다 였다. 하지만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은 안 나오는 게 롤체의 국룰이며 묘미였다. 나르 이성을 만들었고 거결 2개를 줬다. 그때까지 티모는 한 마리도 나오지 않았다. 블루를 2개나 만들어서 만들었으면 매우 역했을 것 같았는데 아쉬웠다.
역시 사신비술사 짱짱이었다. 케인에서 거결이 또 나왔다. 나르에게 주지 않을 수 없었다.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3거결이 스택 50을 쌓기는 꽤 어렵기에 거대한 나르를 볼 수 있을지는 의문이었다. 일단 확실한 건 변신하면 엄청나게 셌다. 걍 뚝갑패는 나르였다. 일단은 져서 에코 삼성을 노려볼 생각이었다. 그런데 실수로 나르 삼성을 넣어버렸다. 다행히도 매우 맞기만 했다. 어림도 없지 에코는 나와주지 않았다. 와, 이게 뭐야. 엄청 커졌다. 근데 다시 작아졌네. 어떤 그 흥분 게이지가 빨리 달날 보다라고 생각했다. 나르는 뭔가 초파랑 비슷한 것 같다고 생각한 하루였다. 끝.